안녕하세요. 플러그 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팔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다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다 하면은 우리는 심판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왜냐? 구원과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일 절 말씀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있는 이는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는 이 절에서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바로 우리는 심판이 없는 것입니다. 심판이 없고 구원의 자녀로 은혜의 자녀로 다 살아갈 수 있고 바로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삼 절에 가서 보니까 율법의 육신의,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셔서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육신 하셔서 그 사망과 권세를 이기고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로 그 죄의 심판을 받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다 심판을 받는 사람인데 우리에게 은혜가 있고 구원이 있어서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 감사한 겁니까? 이 사 절 말씀에서 육신을 따르지 말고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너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율법은 날마다 갈증을 느끼게 하고 은혜는 나를 날마다 충족시켜 가지 않습니까? 이 충족하여 가다 보면은 율법이, 율법이 나를 육신, 육체에서 나, 나를 계속 종노릇하게 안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오 절에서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우린 연약한 육체 때문에 영적 경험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연약한 육체라는 게 뭐예요? 죄로 찌들어져 있는 육체가 연약한 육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심신이, 심신이 약해져 있는 사람들은 죄 짓는 것도 잘 못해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이 죄에 찢어서 찌들어 있다고 보면 영적으로 보면 그건 연약한 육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걸 바꿔서 이야기하면 어떻게 했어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 뭐예요? 이 계시록에 가서 그렇게 얘기하죠. 충성이라는 건 뭐예요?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이죠. 어, 칠 절에 가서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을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이렇게 하고 이 팔 절에 가서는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 절을 보니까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과 사람의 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 사람의 영이 있습니다. 사랑의 영과 죽음의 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우리는 사랑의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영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죽지 않는 사람이다. 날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부활의 신앙, 부활의 영이 살아있다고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절 가서 보니까 마지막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의의, 의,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 몸이, 우리는 부활의 영을 가지고 있고 날마다 부활의 신앙을 고백할 적에 우리는 죽은 몸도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삶으로 다 이렇게 승리하는, 오늘도 그래서 더 깊은 묵상으로 큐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의 사람으로 다 더 깊은 영성으로 더 깊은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서 심판에 있지 않고 오직 믿음을 고백하는 이러한 부활 신앙으로 다 날마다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